올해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2020년 중소벤처기업 소상공인 지원사업 종합설명회가 오는 9일 전국 12개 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서 열립니다. 더불어 2월 14일까지는 찾아가는 설명회가, 설명회에 참석하기 어려운 중소기업 소상공인에게는 온라인 사업 설명회가 마련됩니다. 양가희 기자가 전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오는 9일 전국 12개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서 2020년 중소벤처기업 소상공인 지원사업 종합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종합설명회에서는 중기부의 올해 예산과 정책 방향에 대한 설명과 분야별 지원 내용을 들을 수 있으며 지자체와 타 부처도 참여해 관련 사업 전반에 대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기부는 이를 시작으로 다음 달 14일까지 전국을 돌며 일반 기업과 창업벤처, 연구개발, 수출 등 분야별로 총 270여 차례 찾아가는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또한 설명회에 참석하기 어려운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해 온라인 사업 설명회도 열립니다. 특히 종합설명회의 경우 설명회 당일 중소벤처기업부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며 주요 분야별 사업을 쉽게 설명해주는 동영상이 이달 말부터 해당 유튜브 등에 게시됩니다. 설명회와 관련한 자세한 일정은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와 기업마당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